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멋지고 행복한 주말 보냈습니까? 저는 그제, 그러니까 이틀 전에 딸내미 생일이라 가지고 딸내미 생일 축하로 시애틀, 촌놈이 시애틀 쪽에 갔었어요. 구경 좀 하고 한국 식품점에 들려가지고 좀 딸내미 원하는 거 먹고 싶은 거 좀 사들고 가서 뭐 생일 축하해주고 왔어요. 하루 늦었지만은 그래도 생일이라서 보고 왔어요. 오케이, 오늘은 3주 전에 제가 이거 소개를 했었어요. 소개를 했었는데 이제 오늘 팔아먹기 위해서 청소를 하는 거예요. 한 달이 지났거든요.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그 Mosin Nagant M44 모델 44거든요. 예, M44고 762 by 54R 탄을 사용하고요. 다섯 발이 장전되고 이게 1944년산이에요. 요게 또 scope가 장착되어 있어 가지고 그래서 지금 아마 한 700달러 팔아먹을까 그런 생각하는데 모르겠어요. 700달러 받을 수 있을지. 근데 지금 이제 청소를 한번 해볼 생각이거든요. 이거는 소개하자면은 전장이 41인치, 그러니까 약 한 104cm 되고요. 총열이 길이는 21인치, 그러니까 53cm고요. 무게는 10파운드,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scope가 있고 요 멜빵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scope가 그 10파운드고요. 무게는 4.54kg 그래요. 요거 일단 볼트를 빼내고 총열이 아마 되게 새카만 것 같았거든요. 총열에 아마 녹이 많이 서려 있었던 것 같았는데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. 맞다. 먼저 실탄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건 556 나토 탄이고요. 여기가 762 by 39 AK-47 아니면 SKS 탄이고, 요거는 또 비슷한 모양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하는 거예요. 이거는 자 300 Savage 탄인데 요거 308, 그러니까 M14에 사용한 308 탄과 너무 비슷해요. 크기는 아마 똑같은 것 같아요. 대신에 요게 조금 더 가는 것 같아요, 탄이. 그리고 이게 Mosin Nagant고 지금 현재 이 소총에 사용되는 거고요. 762 by 54R. 그리고 요게 36, 그러니까 M1 Garand에 사용되는 거예요. 오케이, 요건 조금 더 크고요. 요거 세 개가 너무 흡사하게 생겼어요, 탄의 크기가. 그러니까 요거 쏘아보니까 저도 요거 한 정 있거든요. 요거 한 정 있고 그 긴 거 M91도 한 정 있는데 쏘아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. 타격 강도 좀 있고 괜찮은 것 같았어요.
오케이. 요거 탄을 일단 그 볼트를 빼려면은 아마 보통 이 방아쇠를 당기고 빼면 빠지거든요. 이렇게 쉽게 빠져요. 볼트가 쉽게 빠지고, 일단 요 꽂을 대로 먼저 쑤셔보고, 요 꽂을 대로 쑤셔서 안에 녹이 제거가 될지 안 될지 한번 봐야죠. 어우, 녹이 막 시커멓게 나오네요. 저 앞에 녹이 많이 쓸었던 것 같았어요. 일단 녹을 청소를 한번 해보고 꼬집대로 쑤셔서 녹이 제법 있었어요. 그러니까 사용을 안 했겠죠, 뭐 별로. 사냥 간다고 해놓고 아마 사냥 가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일단 사냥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계속 사냥을 다니는데, 초보자들은 그 첫 해에 가서 뭐 잡아봤다든지 이렇게 경험이 없으면은 고생만 하고 이러면은 그냥 안 가는 것 같아요. 사냥을 안 가고 그냥 포기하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오케이, 잠깐 손님이 와서 잠깐 멈췄다 하겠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오케이, 다음에 요 헝겊으로 안에 얼마나 녹이 묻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녹이 제법 묻어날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지저분하네. 보세요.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청소를 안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관리도 제대로 안 했고, 그래서 녹이 엄청나게 묻어나거든요. 일단 녹을 제거를 해보고 할 수 있을지. 내가 볼 때 헝겊 쪼가리 다시 또 이거 다시 다른 걸로 갈아 끼워서 해야 되겠네요. 이렇게 지저분하네요. 빼내고 헝겊 쪼가리 끼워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아까 촬영 전에는 그 헝겊 쪼가리를 준비했는데 옆에다 치워버렸었네요. 오케이, 죄송합니다. 요것도 끼우는 것도 뭐 별로 뭐 쉽지는 작은 또 구멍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, 그러니까 모든 물건들은 관리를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은 이렇게 헐값에 팔리고 이러는 건데, 또 이렇게 때가 묻어나거든요. 이렇게 녹이. 오케이, 또 손님 와서 좀 이따 하겠습니다.
자, 손님 가서 다시 시작합니다. 꼬질대로 청소를 했고, 다음에 이거 청소 안에도 헝겊으로 이렇게 하니까 좀 녹은 자 많이 대충 나온 것 같아요. 나무는 녹은 거진 제거된 것 같고 아마 팔아먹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깥 부분도 아마 제가 볼 때 그냥 기름칠해서 대충 청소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요걸로 그렇게 많이 쏜 것 같지는 않아요. 대신에 청소를 안 해가지고 관리를 제대로 안 한 거죠. 요것도 닦아보고, 저는 청소한다 그래봐야 보통 대충 그냥 기름칠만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엉성하게 하는 거죠. 어차피 손님들은 또 자기들이 또 다시 나름대로 다 청소를 하거든요. 닦아내고. 그냥 저는 요거 또 기름칠해서 또 이쁘게 색깔만 내는 거죠. 세수시키는 거죠. 특히 이제 요렇게 나무 색깔이 요렇게 좀 색깔이 잘 안 나는 부분, 요런 데 칠해주면은 색깔이 좀 살아나요. 어찌 보면 이것도 화장빨이에요. 특히 나무 재질은. 이렇게 이게 70 몇 년 되었는데 그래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77살. 그런대로 그렇게 썩 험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깨끗한 편에 속해요, 사실은. 이렇게 70 몇 년 되었지만은 대충 다 칠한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그러면은 기름기만 제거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가격표 붙여서 팔아먹으면 돼요. 이것도 좀 사실 그 M91, 그러니까 그 Mosin Nagant 중에서 긴 총 있죠. 긴 거 그거는 좀 자주 보이고, M44 이거는 조금 많이 안 보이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좀 이게 좀 잘 팔릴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 그런데 내 가게 오는 손님들 나름이겠지만은 오케이, 다 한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별 그게 없으니까 청소할 것도 없거든요. 오케이.
이것도 볼트 집어넣고, 볼트도 아마 요 방아쇠를 당기고 하면은 바로 들어가는 거 그래요. 예, 이렇게 당기면은 여기 조그만한 여기 있는데, 레버가 있는데, 여기서 스프링에서 여기 작동이 되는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오늘은 Mosin Nagant M44 1944년산 소총이 있어가지고 대충 소개하고 청소해 봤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